이제 오늘은 행복을 위한 다이렉트 메시지 십계명 열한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킹핀을 공략하라, 킹핀을 공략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이네요. 벌써 열 번째네요. 저만 벌써 열 번째입니까? 네. <laughs> 우리 열 번째 계명에 해당하는 본문만 같이 읽어보시죠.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먼저 열 번째 계명이 갖는 의미부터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은 탐내지 말라예요. 탐내지 말라. 두 번이나 반복되어 있죠. 이 탐내라는 동사의 히브리어는 하마드라는 단어입니다. 하마드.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물건을 아주 간절히 원하고 열망하는 상태, 이게 바로 하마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마드라는 동사는 외적인 어떤 행위가 아니라 내적인 어떤 동기를 말씀하는 것이죠. 외적 상태가 아니라 내적 상태라는 거예요. 이것이 열 번째 계명의 핵심입니다. 이 탐내지 말라는 마지막 명령은 탐하는 마음을 품지 말라는 그런 뜻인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이 하마드라는 동사가 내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동사가 아니라 만약에 어떤 행위로 이어지는 동사라면 내 이웃의 소유물을 탐내어 훔치지 말라는 명령이 되고, 이것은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팔 계명과 중복이 됩니다. 또 열 번째 계명을 보면 이제 아내가 언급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어 소유하지 말라는 뜻이 되니까 이 간음하지 말라는 칠 계명과 중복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탐내지 말라는 하마드는 구체적인 어떤 행위가 일어나기 전에 그 내적인 탐욕의 마음이 가득 찬 상태를 의미하는 계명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칠 계명과 팔 계명은 행동에 의한 것이고, 이 열 번째 계명은 그 행동의 바탕이 되는 그 마음을 가리키는 그런 계명입니다. 그러므로 열 번째 계명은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적인 탐욕의 죄를 고발하는, 그래서 그 죄를 경계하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대인관계를 다룬 오 계명부터 구 계명까지는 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행위들이에요. 부모 공경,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열 번째 계명만 이 드러나는 행위가 아니라 드러나지 않는 마음에 관한 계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 탐내지 말라는 열 번째 계명이 이 대인관계의 나머지 오, 육, 칠, 팔, 구 계명을 어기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음 가운데 탐욕이 이 탐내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 부모 공경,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이런 계명도 못 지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에 눈이 어두워서 돈을 돈에 대한 탐심을 품어서 부모를 죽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이 시대에. 그런 것들이 다 이러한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죠. 성경의 예를 들어보면 사무엘하 십일 장을 보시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죠. 밧세바를 도둑질한 것이, 것이니까 팔 계명 위반입니다. 또 밧세바를 임신시켰죠. 간음하지 말라는 칠 계명 위반입니다. 또 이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죽여요. 살인하지 말라는 육 계명 위반이죠. 다윗이 왜 육, 칠, 팔 계명을 위반했습니까? 열 번째 계명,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는 그 계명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죠. 남의 아내 밧세바를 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열 번째 계명이 무너지니까 나머지 육, 칠, 팔 계명도 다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이 사건이 다윗의 인생 전체에 있어서 가장 큰 오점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윗은 이 밧세바를 취하는 이 사건을 기점으로 그의 인생 그래프가 내리막을 걷기 시작하죠. 또 지난주에도 예를 들었지만 아합 왕은 나봇의 포도원이 탐이 났습니다. 왜 그게 그렇게 탐나는지 모르겠어요. 왕이 탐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열 번째 계명을 위반했죠. 그랬더니 이제 거짓 증언으로 나봇을 모함하는 구 계명을 어기게 되고, 거짓 재판으로 나봇을 죽이는 육 계명을 위반하게 되고, 나봇의 포도원을 몰수하여 법적으로 도둑질하는 팔 계명을 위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 번째 계명 탐심을 제어하지 못하니까 나머지 계명도 줄줄이 다 엎어지는 거예요. 탐내지 말라는 열 번째 계명이 대인관계에 해당하는 계명을 지키는 열쇠라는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대신관계까지도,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까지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계명이 어쩌면 이 탐내지 말라, 탐심을 경계하는 열 번째 계명인지도 모릅니다. 어, 요즘 교역자들이 볼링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볼링. 이번에 워크샵을 가서도 사실은 볼링을 좀 한 게임 치고 싶었는데 회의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못 쳤어요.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교역자들이 가끔 몇몇 성도님들과 볼링을 몇 번 쳤다는 얘기도 들리고, 그래서 제가 너무 기쁘더라고요. 성도들하고 교제를 하니까. 아무튼 여러분, 이 볼링이 재밌으려면 뭐를 쳐야 되나요?
아, 아시네요. 네. 저는 볼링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에버리지가 어떤 때는 백오십이 나오고요, 어떤 때는 오십이 나와요. <laughs> 여러분, 이 낙차폭이 크다는 얘기는 볼링을 잘 못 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연히 백오십이 나온 거죠. 이렇게 그걸 전문 용어로 후루꾸라 그러는데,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 강단에서 이런 말씀 안 되는데 원래 네. 이렇게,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많이 나오기도 하고 적게 나오기도 한다는 얘기는 볼링을 못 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 여러분 스트라이크가 뭔지는 아시죠? 제가 너무 여러분을 무시하나요? 네. 볼링공으로 <laughs> 열 개의 핀을 다 쓰러뜨리는 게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혹시 모르시는 권사님들이 계실까 봐 네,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기왕 무시한 거 조금 더 무시하면 그림을 좀 하나 보여주시면, 네, 볼링공이 저렇게 생겼습니다. 처음 보셨죠? <laughs> 네, 다 보셨죠? 네. 스트라이크를 치려면 저 어, 열 개의 핀 중에 스트라이크를 치려면 반드시 때려야 되는 핀이 있어요. 몇 번 핀일까요? 일 번 핀입니다. 어, 볼링 좀 치셨나 봐요. 네. 제일 앞에 나와 있는 일 번 핀을 때리지 않으면 스트라이크를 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만큼 그 일 번 핀이 아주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일 번 핀을 다른 말로 하면 킹핀이라고 부릅니다. 킹핀. 가장 중요한 핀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공교롭게도 십 계명이 몇, 몇 개입니까? 열 개잖아요. 볼링핀은 몇 개죠? 열 개잖아요. 제가 이렇게 묘하게 연상이 되더라고요. 전 이렇게 생각해요. 킹핀이 바로 열, 십, 열 번째 계명인 것 같아요. 탐심을 경계하는 열 번째 계명. 탐내는 마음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할 때 이 탐심이라는 킹핀을 우리가 쓰러뜨리지 못하면 나머지 계명을 위반하는 아홉 개의 핀도 우리가 쓰러뜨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킹핀을 공략하라로 잡은 것입니다. 탐심이라는 킹핀을 우리가 공략할 수 있어야, 쓰러뜨려야 나머지 계명을 위반하려는 행위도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하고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이 뭐라고요? 우상숭배래요. 십 계명에서 여러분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말하는 대신관계의 계명인데 우상숭배하면 다 위반되는 거 아시죠? 우상숭배하면 하나님과 나 외에 중간에 다른 신을 끼워 넣는 거죠. 우상숭배하면 새긴 우상을 만드는 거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이고 안식일 못 지킵니다. 우상숭배하면서 어떻게 안식일을 지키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데 어떻게 안식일을 지키겠어요? 불가능하죠.
안식일이라도 내가 숭배하는 우상을 쫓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결국 이 탐심이라는 것이 열 번째 계명이 대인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대신관계까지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열 번째 계명을 킹핀이라고 생각했는데 삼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송태근 목사님이 쓰신 책을 보면 이 열 번째 계명을 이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여러분, 서점을 가시는지 모르겠는데 서점 가시죠? 네, 계속 제가 무시를 하는데 네. 서점을 가보시면 이제 책이 옆으로 쓰러지지 않게 이렇게 고정해 놓는 니은자 모양의 이렇게 철제가 있어요. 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책을 이렇게 쓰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딱 밀어서 니은자 모양으로 이렇게 딱 기대어 놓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북엔드라고 부릅니다. Bookend. 이 bookend를 마지막에 딱 세워놓으면 책이 쓰러지지도 않고 흔들리거나 밀리지도 않는 것이죠. 이 송태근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열 번째 계명이 바로 bookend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이 열 번째 계명이라는 bookend가 없으면 나머지 계명들도 다 쓰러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위한 열 가지의 이 다이렉트 메시지를 주셨는데 마지막이 열 번째 계명, 탐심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나머지 계명들을 우리가 다 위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것이죠. 어쩌면 그래서 이 탐심을 경계하는, 이 탐심의 마음을 경계하는 이 열 번째 계명이 제일 마지막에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이 나머지 아홉 가지의 계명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탐심을 물러가게 하는 것이다. 이 열 번째 계명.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탐심이 나의 삶 전체를 망가뜨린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탐심을 늘 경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마음의 그 탐심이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도 있다. 이 경계심을 갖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 다음 스텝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죠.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 읽습니다. 시작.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자, 이제 한 단계를 더 나아가 보면 열 번째 계명은 그냥 그 마음 자체를, 그냥 어떤 거를 갖고 싶어하는 그 마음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좀 전에 탐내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하마드라는 단어가 자기 유익을 위하여 어떤 물건을 원하고 열망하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태 자체가 죄는 아니고요. 이것이 죄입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하는 것이 죄입니다. 내 이웃의 물건을 탐하는 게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내, 내 것이 아닌데 남의 것인데 남의 것을 탐하는 그 상태가 문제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닌 것을 욕심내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오늘 본문에 아주 이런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우리 한국적 상황하고 딱 맞는 표현인데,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럼 한국 사람들이 제일 탐내는 게 뭡니까? <laughs> 집이잖아요, 집. 네. 우리는 이웃의 집을 항상 탐내죠. 여러분, 그 우리나라에 오 대 브랜드 아파트가 있는 거 아십니까? 제가 찾아봤어요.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나는 그 안에 해당하는 아파트에 사나 한번 확인을 해보십시오. 일 등 래미안, 이 등 힐스테이트, 삼 등 이편한 세상, 사 등 자이, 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등 푸르지오. 다섯 개입니다. 굳이 육 등을 만들, 만들다면 육 등 드림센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laughs> 그래서 육 등에 삽니다. 저는 지금 현재 육 등에 살고 있는데 우리 부교역자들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육 등입니다. 네. 근데 <laughs> 중요한 게 뭐냐면 나는 브랜드 아파트에 못 살아요. 그런데 내 친구는 브랜드 아파트에 살아요. 뭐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브랜드 아파트를 기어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열 개, 열 번째 계명에서 말하는 탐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졌대요. 너무 이 푸르지오, 푸르지오에, 아, 발음도 안 되네요. 이 푸르지오에 살고 싶으니까, 제가 안 살아서 그렇습니다. 안 살아서 거기에. 네. 푸르지오에 살고 싶으니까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사진을 하나 보여주시면, 네, 푸르지오가 너무 탐나니까 푸르지오 아파트를 만든 거예요. 이천오 년도에 실제로 난 기사에서 스크랩한 사진입니다. 경북 포항에 있는 아파트래요. 포항 사람들이 탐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여기 포항 분 혹시 안 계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저 문양은요, 롯데캐슬의 독수리 문양을 <laughs> 카피한 거고, 그리고 이제 푸르지오 요라는 짝퉁 브랜드를 또 이제 갖다 붙여서 아파트를 이제 만든 거예요. 여러분, 내가 사는 집도 좋은데, 예, 네가 사는 집을 기어이 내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갖지를 못하니까 이름이라도 바꾸자. 그래가지고 푸르지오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탐심은 뭐냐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니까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자꾸만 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탐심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자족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자족. 만족이 아닙니다. 자족입니다. 왜냐하면 이 만족과 자족은 굉장히 다른 의미거든요. 여러분, 만족은 뭡니까? 만족은 가득 채워져야 흡족한 마음이에요.
가득 찰 만자잖아요. 가득 채워져야 흡족한 마음. 그러나 자족은 그냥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있는 것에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이 자족입니다. 그러므로 내 것과 남의 것을 비교하다 보면 만족이라는 상태를 우리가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에게는요, 만족이라는 상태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나은 상황에 있는 사람, 우리보다 나은 환경은 끊임없이 있거든요. 만족할 수 없어요. 반면에 자족은 스스로 족함을 아는 것인데 내 자신에게 만족한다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아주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정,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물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교회를 감사하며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게 바로 자족하는 삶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눈이 이게 자꾸만 그 남의 것에 꽂혀 있지 않습니까? 내 것이 아니라 네 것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족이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남의 것을 탐하는 이 탐심이 생겨서 우리 인생 전체가 불행한 거예요. 내 것으로도 충분, 충분한데 만족, 자족하지를 못하니까 자꾸만 내 것이 아닌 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 자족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자족의 은혜를 받으시면 좋겠어요. 아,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 이게 참 감사한 일이구나. 이게 참 귀한 것이구나. 이걸 좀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탐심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이 자족이라는 것을 알겠는데, 그리고 그 자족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누리는 것이라는 것도 알겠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자족할 수 있는가? 자족하는 방법은, 잘 들으십시오. 자족하는 방법은 체념입니다. 체념. 우리는 이 체념이라는 단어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좋지 않아요. 체념을 굉장히 부정적인 언어로 쓰고 있는데 내용을 보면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체념해야 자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체념은 굉장히 좋은 말인데, 이 체가 살필 체 혹은 밝힐 체 혹은 진리체, 뜻체라는 뜻입니다. 념은 알죠? 생각이라는 단어겠죠. 그러므로 체념은, 체념의 본래적 의미는 진리나 실제를 통찰하는 마음이에요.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행복인지를 통찰하는 마음, 그것이 체념입니다. 그러므로 체념과 단념은 전혀 다른 말입니다. 단념은 내가 할 수 없어서 포기하는 것이고요. 체념은 약간 달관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단념은 힘에 꺾이는 것이지만 체념은 힘을 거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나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들에 대하여 달관하는 상태, 그것이 바로 체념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상태, 그게 바로 체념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체념을 통해서 자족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이신지를 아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체념을 통한 자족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의 욕망을 충족시켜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욕심을 채워주시는 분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필요를 반드시 채워주시는 분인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 반드시 채우십니다. 또 내가 누구인지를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나는 누구일까요? 우리는 욕망을 가진 피조물이에요. 이걸 부인하면 안 돼요. 그래서 뭐 금욕을 지향하는 스토아 철학이나 불교는 사실 인간성을 역행하는 종교입니다. 왜냐하면 뭐 금욕을 강조하니까요. 근데 금욕, 욕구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나에게 욕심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다만 잘못된 욕심이나 일그러진 욕망의 방향을 틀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탐하는 대신에 더 고차원적인, 더 상위의 다른 욕심을 내게 해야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물건을 탐하는 대신에 다른 사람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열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중독 전문가들이 그런 말을 해요. 중독을 끊는 방법은 더 중독성이 강한 중독에 빠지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치 제가 그런 어떤 케이스를 좀 찾아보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가 그런 것 같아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밭에 감추인 그 보화, 여기서 말하는 이 보화가 뭡니까? 천국이잖아요. 천국에 중독되면 내 소유를 팔아서 천국을 산다는 거예요. 더 큰 천국이라는 중독에 사로잡히면 소유라는 중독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의 필요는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욕심내야 될 것은 이 땅의 그 무엇이 아니라 저 여러분이 천국을 욕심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탐욕이 나의 인생 전체를 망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갈, 욕심내지 않아도 주실 때 그냥 그 주신 것을 잘 누리면 돼요. 굳이 그것을 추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탐심의 종류가 있는데 그게 뭘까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돈입니다. 돈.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함, 탐심이죠. 그 탐심이 자기를 찔렀다는 거예요. 행복을 다 파괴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죽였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탐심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탐심이라는 열 번째 계명을 어기면 나머지 게 다 무너진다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돈을 사용함이 아니라 돈을 사랑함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돈이 많아도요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이 많아도 돈을 사랑하지 않고 그 돈을 잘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돈이 없어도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이 많아도 돈을 다 쓰지 못하고 사랑해서 돈이 우상이 되는 사람이 있고요. 돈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돈을 잘 사용해서 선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신격화해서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이런, 이런 그 행태를 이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돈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주시는 느낌을 유사하게 대체해 준다. 그 돈이 하나님 같다는 거죠. 내가 돈이 많으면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 그럽니까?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돈이 많던 적던 그 돈을 사용하지 않고 사랑하고 있다면 우리 모두는 탐심이라는 우상숭배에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도 벌벌 떠는 사람 있죠. 여러분 주변에 없으세요? 돈이 너무 많은데 아우 막 그 그냥 작은 거 하나 때문에 막 벌벌 떨고, 또 돈을 적게 벌어도 적절히 쓸 때에 쓸 줄 아는 사람도 많고요. 그러니까 돈을 사용하는 사람은 쓸 때 쓸 줄 알고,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못 써요. 돈을 섬겨야 되기 때문에, 돈을 받들어 모셔야 되기 때문에 돈이 우상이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탐심, 욕망이 아니라 성도로서의 갈망을 저와 여러분이 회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의 영광을 갈망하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의 형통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갈망의 회복, 우리의 욕망의 대상, 욕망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진정한 갈망의 회복으로 탐심을 제어하는 것이 나머지 아홉 가지의 계명을 유지하는 핵심이에요. 여러분, 열 번째 계명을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내 마음에 탐심이 생기는 것을 그냥 가만히 두고 보시면 안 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함으로 그 탐심을 제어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이 십계명 마지막 시간이니까 십계명 전체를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십계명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의 대신관계의 계명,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대인관계의 계명으로 구성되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열 가지의 계명을 아주 심플하게 정리해 주셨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이 십계명에 대한 완벽한 요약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면요, 이웃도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내 주변의 교우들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그 위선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나를 사랑하면 또 다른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굉장히 무슨 형이상학적으로 뭐 고매한 것으로 이해하죠. 뜬구름 잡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절대로 형이상학적이거나 뜬구름을 잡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는 부모 공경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는 육체와 영혼을 살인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는 영적인 육적인 간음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는 다른 사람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말로 거짓말을 하거나 삶으로 하나님을 거짓 증거하지 않아요. 아주 구체적이죠. 실제적이죠.
그러므로 진정한 신앙생활은 생활신앙입니다. 신앙만 하는 게 아니라 생활로 우리의 신앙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삶에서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보면 말로는 뭐 믿음이 충만하다 얘기하는데 삶을 보면 믿음이 전혀 없어요. 그럼 신앙 아닙니다. 잘못된 신앙이죠. 나의 삶에 예수님의 인격과 말씀과 그 가르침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나의 모든 선택과 결정에 믿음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신앙생활은 모순적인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마치면서요, 열 가지의 계명, 행복을 위한 다이렉트 메시지잖아요. 여러분, 신앙으로 인한 행복 언제 느, 느껴보셨어요? 그 압도적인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 여러분 언제 경험해 보셨습니까? 저 여러분이 십계명 안에서의 삶을 결단하심으로 나를 행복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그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모두 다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시간이 되시면 이 십계명 강해 시리즈를 한번 쭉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한 주의 설교를 한 문장으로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러면은 첫 번째는 서론이니까 빼고 열 가지의 문장이 나오겠죠. 그 한 문장 한 문장을 인생의 목표로 삼아 보십시오. 그리고 결단하고 도전해 보세요. 그런 구체적인 생활 신앙을 가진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감당치 못할 은혜와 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